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인키의 슬립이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스토리는 고양이 용품을 다 먹은 후 인키는 항상 그랬던 것처럼 따뜻함과 편안함 속에 자신이 좋아하는 베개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잠에 빠져드는 인키는 평범한 고양이의 꿈 대신 아주 특이한 것들을 보게 되는데 라는 스토리를 갖고 있고요. 이 게임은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고요. 해외 인디 공포게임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 고양이야? InkysSleep. 근데 고양이나 강아지들도 꿈을 꾼대잖아. 무슨 꿈을 꿀까? 우리 집 강아지는. 가끔씩 막 팔 이렇게 움직여. 막 다리구나. 막 다리 이렇게 파닥파닥거려. 달리는 꿈 꾸나 봐. 귀여워. <laughs> 우리 주인이 내 땅콩 떼갔어 유유라고? 잠꼬대하던데. 그러니까. 뭐야? 어? 어? 잠깐만, 나 상자 안에 갇혔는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지? 어? 어, 뭐야? 아니, 어디로 가야 되나? 엔터. 점프 같은 건 없는데? 어? 뭐지? 살려주세요! 어. 상자 안에 갇히다니 고양이한테 워너비 아님? 맞네. 고양이 상자 겁나 좋아하잖아. 어? 생겨, 뭐, 뭐 벽 생겼다. 이쪽으로 가면 되나? 전지적 길냥이 시점인가? 자, 이렇게 추운 겨울을 피해서 이런 동굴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나 길냥이 아니잖아. 엄연히 주인이 있다고? 뭐야?
응? 뭐야? 근데 고양이들은 한 번 집 나가면은 안 돌아오는 거 알죠? 와, 근데 여기 들어가고 싶게 생기긴 했다. 어, 손 나올 것 같아, 왠지 느낌이. 응? 뭐야? 어? 저 뭐야? 거인인가, 거인? 가면 되나? 근데 이걸 보고도 저쪽으로 가진 않겠지? 그래도 어, 학습하는 동물인데? 반대로 가자. 네, 고양이 시점 공포게임. 아, 깜짝이야, 씨! 와. 근데 고양이들은 아무리 높은 데 떨어져도 이렇게 착지되는 거 아세요? 하고. 집이고요. 어, 구경하는 거 봐. 개 귀여워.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나비랑 애벌레, 번데기. 어? 뭐야 이거? 왜 또 고양이들 미치지 또. 잠, 잠깐만. 냐옹. 냐옹. 뭐야? 요. 냐옹. 됐나? 아, 뭐야, 내려야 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뭐야? 어? 붙잡을 수 있는 건가? 아, 잠깐만, 알았다, 알았다. 오케이, 알았다, 알았다. 자, 보세요. 애벌레 이, 일, 이, 삼, 사. 오케이, 오케이. 바로 이해했죠? 일, 이, 삼, 어, 아닌가? 잠깐만. 아, 저게 나비 나오는 거구나. 삼 번 그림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일, 이, 삼, 사. 됐다! 뭐야? 오케이. 구멍이 하나 생겼다. 아, 나 또 저 실뭉치 떨어지는 줄 알고 되게 좋아했네. 또 실뭉치 놓치고 싶지 않거든요. 이거 스테이지 다 깨면 추루 주나, 추루? 어? 유혹한다. 이렇게만 봐도 귀여워. 어? 뭐야? 실 못 참지. 실 못 참지! 어? 야, 잠깐만. 저 딱 봐도 수상한데? 아니, 저기 들어가야 돼? 왜? 애비! 어? 아! 아니, 상자가 이렇게 컸어? 아, 안 죽었거든요, 아직. 오! 자, 여기 떨어질 것 같은데? 오! 아, 이 점프도 있네. 점프. 오. X라고 써져 있는 데는 가면 안 되나봐. 자, 여기 떨어지고. 자. 어? 같은 곳으로 한번 가볼까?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 모양, 모양 있는 대로 떨어지네. 이거 실 찾는 게임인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저거 아니고 넘어가고. 어, 여기 한번 더 가보자. 넘어가. 어? 뭐야? 아, 탈출해야 되는구나. 잠깐만. 어? 다시 가고.
이쪽으로 가면? 아래로 내려가요. 일단 하나 길이 열렸거든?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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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길이다! 오케이. 아, 여기 길 열어준 거구나. 어? 야, 근데 이 고양이들한테 천국 아니야? 상자에서 길 다 만들어주는데? 어? 아니, 근데 아무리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고양이 안 죽나? 엄청 높은 곳에서 떨어졌는데? 잠깐만. 암호거든요, 이거? 사, 오 엑스. 잠깐만, 잠깐만. 들어갈 수 있고. 잠깐만, 잠깐만. 오 엑스? 뭐야? 일. 네 번 들어가야 되나? 이, 삼, 사. 그런 거 아닌데? 여기도 있고. 뭐지? 아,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어? 아! 여기 숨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나 숨었어. 저 닭다, 저 닭다리맨한테 숨었어. 오케이. 와, 죽을 뻔했다. 바로. 우리 커여운 고양이를 어떻게 하려고. 아, 근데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잠깐만. 괴물이 일단 나왔어. 뭐가 문제일까? 네 번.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다섯 번째는 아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네 번 왔다 갔다 거려, 걸어야 된다는 건가? 뭔 소리지, 이거? 뭐지? 이건 아닌 것 같고.
어, 찾았다! 실뭉치! 상자 열린 것 같은데? 실뭉치 때문에? 그렇지. 자, 또 길찾기. 아래로 떨어지고. 자, 해리포터 모양 기억하고요. 얘도 중성화 했을까? 사람이랑 같이 살았으니까 중성화 했겠지? 일단 여기 뚫어야 돼. 예, 여기 뚫어야 되고. 바로 해리포터로 가. 여긴 아니고. 해리포터 가고. 점프. 어, 뭐야? 다 막혀있네? 잠깐만. 일단 여기 가는 거 맞고. 여기 가고. 됐다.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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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뭔가 여기다, 여기다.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저거, 저거, 저거 잡아야 돼. 실뭉치 기다려! 네가 필요해! 아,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야, 너 잠깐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봐. 오케이. 저거를 이제 실뭉치를 유인해갖고 저기로 가야 되거든요? 기다려봐. 자, 이렇게. 여기까지 맞나? 아, 여기 아래에 내려가는 것까지 맞나? 네, 아래, 아래 내려, 내려 보내고. 아, 아래로 가서. 됐다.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그치! 이거지! 이쪽으로 못 오게. 유인, 유인. 됐다, 됐다, 됐다. 실뭉치가 저거 남겨둘 때 저는 여기서 이걸 누르면 됨. 자, 그러면 이제 가, 또 따라가면 됩니다. 예, 제가 공포게임 몇 년 짬빠인데, 예? 이런 것도 그 퍼즐을 못 풀겠어요? 공포게임 하면 맨날 그 퍼즐 푸는 거밖에 없는데. 게임 재밌다고요? 자, 분명 집으로 돌아가면은 추루를 준다 했는데. 뭐야? 나는, 나는 추루를 맛이 궁금해서 먹어본 적이 있다. 거수. 먹어본 적 있나요? 와, 눈 빛나는 거 봐봐. 이거 쓰레기장 갈 때 도둑고양이들 이런 눈이거든? 근데 누군가의 반려동물일 수도 있어, 걔네들. 버려진 고양이일 수도 있다고요. 그러니까 눈, 눈 빛나는 거 개무섭긴 해. 어, 뭐야? 어, 뭐야? 오케이. 오른쪽으로 계속 가면 뭐 길 나올 것 같은데? 저기는 막힌 길이라? 야! 아이, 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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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반대로 뛰어! 뭐야, 뭐야. 잠깐만. 여기 막다른 길인데? 설마. 어떻게? 살려줘! 살려줘! 잠깐만. 아니, 아니, 잠깐만, 어떻게? 아, 뭐 숨을 데가 있나? 어, 어. 어, 깼다. 어? 꿈? 어. 아, 게임에서 죽은 걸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아, 꿈에서 깨어나면 죽은 거야? 그럼 꿈에서 깨어나는 게 더 좋지 않아? 괴물. 와이씨, 깜짝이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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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제 빛, 빛에서는 나 못 건드리나? 실험해야겠다, 한번. 자, 일단 아까 여기서 죽었거든요? 아, 저 어떻게... 기다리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제발. 제발 가주세요.
어? 뭔 소리야? 어? 어? 끌려갔다. 아까 잡혀서 꿈에서 깨어났어요. 어? 어? 아, 갑자기 웬 예티? 아, 데모 플레이! 아, 여기서 끝내? 아, 이거 정식 출시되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잉카스 드림, 아, 슬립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